요런 거는 요 인형이 지금 작잖아요. 페이퍼 doll이 작은데 이런 건 또 쌍뚱 쌍뚱 자르면은 사실 이런 경우에는 좀 잔인해. 그죠? 그래서 이때는 그 hexagon 같은 거 template 가지고 얘네들이 요 안에 좀 서클 안에 들어가게, 꼭 한가운데 아니어도 상관없거든. 그래서 hexagon을 그리는 거지, 볼펜으로. 이게 이제 시접 다 포함된 template 사이즈거든. 여기서 시접을 우리가 쓰면 되니까. 그래서 볼펜, 유성펜, 볼펜으로 그냥 하면 돼. 이렇게. 그래서 지금 이런 식이 되는 거지. 그래서 이 안에 얘네들이 하나씩 들어가는 거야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지금 보면은 하나를 안 자르니까 그리는데 목이나 이렇게 다리나 잘리는 애들이 하나도 없네. 신기하죠? 다 이렇게 들어가. 하나도 안 잘리네. 그래서 처음에 그릴 때부터 이렇게 여기도 안에 하나가 쑥 들어가는 거지. 이렇게. 그래서 이걸 자르게 되면은 이렇게 이렇게 시접도 아깝, 아깝단 말이야. 그래서 그냥 쓰려고. 이렇게 selvage part도 좀 아깝지만 잘라 없애기보다는 썼죠. 이런 것도 다 써. 그죠? 그래서 여기 잘라 나오는데 지금 이 얘네들이 제가 배색을 한번 해봤는데 음, 자투리 존 중에서 새 천을 쓸까 하다가 자투리가 좀 있어. 그 중에서 색을 배색을 이렇게 gray하고 거의 컬러가 튀지 않게 튀지 않게 도드라지지 않게 비슷비슷하게. 오히려 튀는 건 얘네들이 튀어. 근데 얘네들을 포인트 컬러로 넣을 거예요.